나는 어디서 왔을까? 지금부터 내 소개를 할게. 나는 디자인 회사에서 탄생했어. 그 다음 의류공장으로 가서 완성됐지. 그 후에는 많은 친구들과 마트에 도착했어. 그리고 지금은 너희의 옷장에 있어. 단 이십 일 만에 일어난 일들이야. 어때? 대단하지 않니?
잠깐, 내 이야기도 좀 들어줘. 나도 똑같이 탄생했고, 똑같은 공장에서 완성됐고, 똑같은 마트에 도착했어. 근데 나는 불태워 없어질 위기에 처했어. 단 육십 일 만에 일어난 일들이야. 나는 너무 억울해.
요즘은 유행이 빠르게 변하고 있어. 유행이 빠르게 바뀌면 옷도 빠르게 변하고 있지. 작년에 유행이라서 따라서 샀다가 올해는 한 번도 입지 않았던 적 다들 경험해본 적 있지 않아? 이것을 패스트 패션이라고 해. 여기서 패스트 패션이라는 말에 주목해볼 필요가 있어. 패스트 패션은 유행을 즉각 반영해서 빨리 만들고 빨리 유통하는 패션을 말해. 아까 유행이 빠르게 변하고 있다는 거 기억나? 변화 속도는 점점 더 빨라지고 있어. 그래서 울트라 패스트 패션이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지. 그럼 이미 유행이 지난 옷들은 어떻게 될까? 우리는 유행에 따라서 옷을 사. 옷장을 한번 봐볼래? 옷이 얼마나 있니? 옷이 넘쳐나는데 또 옷을 사지는 않니? 한 번도 안 입었던 옷을 버려본 경험은 있니? 매년 팔백억 개의 옷이 생산되고 있어. 버려지는 옷들의 양은 얼마일까? 옷들은 보통 폴리에스테르라는 옷감으로 만들어져. 폴리에스테르는 석유로 만들어지는데 한 해에만 석유 백십억 리터가 옷을 생산하는 데에 쓰여. 석유는 이산화탄소와 메탄 같은 온실가스를 발생시켜. 이산화탄소 같은 온실가스가 기후변화의 주범인 건 알고 있지? 패션 사업이 전 세계 온실가스 배출량 중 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해. 옷들을 재사용하거나 재활용하면 되지 않냐고? 버려지는 옷들 중 재사용, 재활용되는 비율이 어느 정도인지 아니? 전 세계적으로 버려지는 옷들 중 이십 퍼센트만이 재사용, 재활용된다고 해. 재사용, 재활용한다고 해서 해결될 일만은 아닌 것 같지? 근데 문제는 이뿐만이 아니야. 보통 패스트 패션의 옷들은 중저가에 팔려. 중저가인 이유는 소비자가 빨리 지갑을 열어 소비하게 하기 위해서야. 샌드위치 하나, 커피 한 잔보다 더 싼 옷들도 있어. 근데 이렇게나 싼 패스트 패션이 좋기만 할까? 너희 옷들이 어디서 만들어졌는지 본 적이 있니? 옷들도 꼬리표에 출신지가 적혀 있어. 옷들은 보통 인건비가 싼 국가들에서 만들어져. 우리가 저렴한 옷으로 유행을 따라 입을 수 있었던 건 싼 인건비라는 현실이 있었던 거야. 이러한 국가들의 의류 공장은 노동환경 또한 좋지 않지.
유행을 창출하느라 쉼없이 옷을 만들면서 노동권을 보장받지 못해 노동자들은 고통받고 옷들은 무덤을 쌓을 정도로 남아돌고 있으니 악순환이 따로 없구나. 이제는 패스트패션의 여러 문제를 알게 되었지? 더 이상 우리가 쉽게 사는 싼 옷이 전처럼 반갑지만은 않을 거야. 그렇다고 이제 싼 옷을 아예 입지 말라는 이야기는 아니야. 공정한 과정을 거쳐 만든 옷을 입고 싶어도 그런 옷이 없다면 어떻게 사겠니? 그러니 무엇보다 먼저 해결되어야 할 것은 기업이 노동자들에게 정당한 대우를 하는 것이지. 정부에서도 기업들이 옷을 공정한 과정을 거쳐 만들 수 있도록 법을 만들거나 감독을 해야겠지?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제일 먼저 불필요한 소비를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해. 매년 옷들이 생산되는 양과 버려지는 양 기억나? 옷을 많이 사는데 그만큼 많이 버리는 걸 알 수 있어. 필요한 만큼만 소비를 했다면 이런 일들이 일어났을까? 꼭 필요한 만큼만 소비를 하는 것이 중요해. 그 이상으로 소비를 하는 것은 낭비잖아. 그리고 사기 전에 나한테 꼭 필요한 것인지 이미 나에게 있는 건 아닌지 생각해보는 거야. 이 소비가 우리와 지구에게 어떤 영향을 줄지 생각해보는 거지. 옷의 유통기한은 어느 정도일까? 답은 없어. 옷의 유통기한은 우리가 정하는 거야. 옷을 일주일 입을지, 일 년 동안 입을지, 그 이상 함께할지는 우리의 선택이니까. 이제 옷을 오래 입는 선택을 해보는 건 어때? 버려지는 옷을 줄이기 위한 또 다른 방법으로는 리사이클링과 업사이클링 방법도 있어. 리사이클링은 재사용하거나 재활용하는 것을 의미해. 업사이클링은 재활용품을 새롭게 디자인하거나 더욱 가치 있게 만드는 것을 의미하지. 교복 물려주기, 안 쓰는 에코백 기부하기, 안 쓰는 운동화 커스텀하여 다시 사용하기 등등이 있어. 또 다른 방법은 아름다운 가게, 당근마켓 등을 이용해보는 거야. 최선의 방법을 고민해보고 지구를 아끼는 선택을 하는 건 어떨까? 소비를 하기 전에 나한테 꼭 필요한 것인지 생각하고 불필요한 낭비 줄이기, 이미 구입한 물건을 최대한 오래 사용하기, 우리와 지구에게 어떤 영향을 줄지 생각해보기, 업사이클링, 리사이클링 활용하기. 이제부터 우리와 지구를 지키는 현명한 소비를 해보는 건 어떨까? 우리와 지구를 지키기 위해 같이 고민하고 뭐라도 해보자는 거야. 지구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우리인데 우리는 자연과 함께 살아갈 방법에 대해 고민조차 하고 있지 않잖아? 이래서 뭐가 달라지겠냐고? 그야 아무도 모르지. 그러니까 한번 해보자는 거야.